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영상 올리면서 그 코딩을 처음 할 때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영상 올렸는데 그때 이제 끝날 때쯤 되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인터프리터 언어다 또는 컴파일 언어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컴파일 언어와 인터프리터 언어에 대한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할 것 같기도 해서요. 간단하게 그 컴파일 언어와 인터프리터 언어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 컴퓨터라고 하는 녀석은 가장 중요한 부품이 하나 있는데 바로 CPU죠. 그 CPU가 갖고 있는 이제 두 개의 기능을 얘기하면은 ALU라고 해서 이제 산술 논리 연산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고 또는 CU라고 해서 이제 코드를 실행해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 CU라는 녀석이 이제 코드를 넘겨받아서 이제 실행을 담당해 주는데 그 실행할 때 사용하는 그 장치가 바로 ALU가 되겠죠. 자, 이거를 받아서 네가 ALU를 조작을 해가지고 이 계산 결과 좀 알려줘 라고 하는 것을 얘한테 넘기게 되면 얘는 이제 어리둥절한 거죠. 왜냐면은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얘는 모르기 때문에 내가 그걸 어떻게 이렇게 되겠죠. 사실 이 녀석은 기계이기 때문에 이 의미는 잘 몰라요. 의미는 모르고 얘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이제 스위치를 조작할 수 있는 형태의 0과 1로 이루어진 그런 명령을 주면은 그 0과 1을 가지고 ALU를 조작하기 위해서 스위치에다 전기를 넣었다 뺐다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 유닛이 실제로 이제 그 넘겨받는 명령은 어떻게 되냐면은 저희가 요즘에 그 번역기 같은 거 쓰잖아요. 그 번역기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제 하나는 컴파일러, 또 하나는 인터프리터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컴파일러가 번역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이제 이걸 수행할 때 사용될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번역을 미리 해놓고 그 녀석을 전달하게 되면 얘가 그걸 한 줄씩 한 줄씩 넘겨받아서 이제 실행하게 되겠죠. 이때 실행하는 요 녀석은 이 내용이 3 더하기 4라는 건 몰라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일단은 얘가 전기를 넣었다 뺐다 전기를 넣었다, 그러니까 전기를 넣어야 할 선과 전기를 빼야 할 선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냥 그대로 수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녀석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컴퓨터에게 뭔가를 명령을 내릴 때는 얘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예, 명령어를 전달해야 되는 건데요. 우리 이런 명령어를 만들 때 이런 과정을 겪게 되죠. 일단은 이제 코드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코드를 번역을 합니다. 이 번역한 것을 저희는 이제 실행 파일이라고 해서 그 녀석을 하드디스크라든지 이런 그 보조 기억 장치에다가 담게 되죠. 그리고 그 녀석을 실행하게 되면 이 녀석이 메인 메모리에 올라가서 그 문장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동이 되는 그런 대표적인 언어가 있다면 바로 C, C++이 되겠습니다. 이 C, C++는 번역을 하고 그 실행 결과를 이제 여기다가 바로 실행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구차한 과정을 거치지 말고 일단은 이제 번역된 결과는 이 실질적인 그 CPU 안에 있는 그 컨트롤 유닛이 바로 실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컴파일 방식으로 실행되는 그런 녀석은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코드가 1000라인이든 10,000라인이든 그것이 1억 라인이든 무조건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면은 한 번에 다 번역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번역하다 에러가 발생하면은 그 배포할 수 있는 실행 파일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녀석을 배포할 때 이제 오류가 존재하진 않겠죠. 물론 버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구문 오류 같은 것은 포함시킬 수가 없게 되겠죠. 좀 더 안전한 코드를 만들어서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언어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이 녀석이 만드는 결과물이 이 기계가 직접 실행할 수 있는 기계어 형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수행 성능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바로 실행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별도의 뭐 실행을 하는데 관여하는 녀석이 없기 때문에 메모리 관리를 직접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반면에 이제 번역을 하지 않고 실행되는 언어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인터프리터 방식의 그 언어라고 하는데요. 번역기가 사용자가 사용하지 않아요. 번역기가 없이 그냥 소스 코드를 만들어서 그냥 여기다 놓고 바로 실행해 달라고 해요. 그럼 이 녀석은 이 기계가 바로 실행할 수 없기 때문에 중간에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요. 실행해 달라고 하면은 그때 도와주는 녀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뭔가 더 추가적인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간단히 예를 좀 보이기 위해서 제가 좀 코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왼쪽에는 그 컴파일 언어의 대표적인 C 언어로 되어 있는 그런 코드를 보고 있고요. 오른쪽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언어 중에 하나인데 바로 자바입니다. 자바는 순수하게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반은 컴파일하고 반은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실행될 수 있는 약간의 반반 형식의 언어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는 디렉토리에다가 이제 세 개 파일을 만들었어요. 하나는 완전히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진행되는 자바스크립트 파일하고 그 다음에 번역기를 통해서 번역한 다음에 그 결과물을 실행하는 컴파일 언어인 C 언어, 그리고 중간 과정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자바가 있는데요. 먼저 저희가 그 컴파일 언어 같은 경우에는 저 녀석을 실행할 때는 무조건 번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C 언어를 컴파일할 때 사용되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주얼 스튜디오에 있는 컴파일러가 CL인데요. 그 녀석을 이용해서 제가 hello.c라고 한 녀석을 번역하겠습니다.
저는 실행한 게 아니라 그냥 번역만 한 거예요. 그 번역을 했더니 아까는 없었는데 지금 현재 두 개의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이 오브젝트 파일은 이제 중간 파일이고 이 녀석이 이제 마지막 실행 파일인데 이 녀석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저희가 만약에 실행하겠다라고 하면 저 exe 파일은 그냥 기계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런 도움도 필요 없어요. 뭐 다른 소프트웨어가 관여하지 않고 바로 hello라고 하는 실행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은 총점과 평균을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자, 반면에 저희가 인터프리터 방식의 언어 같은 경우에는 소스 코드예요. 그냥 얘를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스 코드고 이런 형태의 소스 코드 형태입니다. 그 녀석을 번역하지 않아요. 번역하지 않고 이제 바로 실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실행할 수 없는 녀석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hello.js, 그 자바스크립트 파일인데요. 뭐 hello.java, 이건 그냥 실행할 수가 없겠죠. 실행할 수 없으니까 이제 메모장 같은 게 뜨거나 또는 비주얼 스튜디오 같은 편집기가 떠요. 왜냐면 얘가 텍스트 파일이니까 편집기가 뜨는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그래서 저희가 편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 녀석을 저희가 이제 실행하고 싶다면은 실행을 도와주는 실행자가 필요한 거죠. 만약에 제가 여기 DI를 보시면은 자바 파일이 있는데 이 녀석을 소스 코드죠. 저걸 바로 실행하겠다. 그럼 자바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hello.java 이렇게 실행하는 거예요. 자, 이 녀석이 얘를 실행해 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엔터 쳐볼까요? 자, 그러니까 결과 나왔는데 아까 이제 C 언어로 만든 녀석은 저희가 아무런 도움도 없이 그냥 얘를 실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됐을 때 결과 굉장히 빨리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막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인터프리터 방식의 언어들은 지금 본 것처럼 그냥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행을 도와주는 녀석을 통해서 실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실행자를 우리가 가상 머신이라고 해요. 그 자바라고 하는 툴이 이제 실행자인데요. 내가 실행해 줄게. 근데 얘는 기계는 아니죠. 얘 어떤 소프트웨어입니다. 그 녀석이 이제 가상 머신이에요. 이 가상 머신은 그 가상 머신으로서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행 환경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거냐면은 바로 번역기죠. 이 번역기는 이 인터프리터는 다른 말로 just in time compiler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번역하는 번역기죠. 그래서 이 녀석은 전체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실행 요청이 들어왔으니까 당장 실행해야 될 것을 이제 순차적으로 번역을 해서 그때 실행을 하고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계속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면은 나중에 또 실행할 때는 또 번역을 해요. 계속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할 때는 이제 수행 성능이 좀 떨어지죠. 왜냐면은 미리 번역해 놓은 것과 달리 얘는 번역하면서 실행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행 성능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파이썬이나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인터프리터 계열 언어들은 수행 성능은 조금 깎아 먹어요. 대신 이제 장점이 하나 있긴 한데요. 저희가 소스 코드가 이제 배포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컴파일된 결과물을 배포하는 게 아니라 소스 코드가 배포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실행기만 있으면 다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번역이라는 게 번역되면서 현재 CPU에 맞게끔 번역되거든요. C 언어 같이 이제 미리 번역해 놓은 녀석은 인텔 CPU에서 번역했으면 인텔에서만 돌아가요. 다른 CPU에서는 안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CPU를 골라서 이제 번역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얘가 플랫폼의 호환성을 많이 타게 되는데, 인터프리터는 실행되는 환경에서 번역돼서 실행되기 때문에 그 코드가 실행되는 CPU가 무엇인지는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다 실행시킬 수가 있죠. 이제 그런 게 인터프리터 언어의 또 장점이긴 한데요. 또 단점을 따지자고 하면 소스 코드가 노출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소스 코드를 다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좋지 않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장단점이 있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에 이제 특화시켜서 실행되는 것보다는 모든 플랫폼에서 돌아가는 그러한 프로그램 만들고자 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요즘 인터프리터를 사용하는 언어들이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실행되고 있는 대표적인 언어가 이제 파이썬하고 자바스크립트가 있고요. 그리고 특정 플랫폼을 대상으로 미리 번역을 해놓고 있는 그런 형태의 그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언어가 C, C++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응 컴파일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갖고 있는 녀석이 자바하고 C샵인데요. 얘네들은 얘네처럼 순수하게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때로는 반은 컴파일하고 반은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 반은 미리 번역해 놓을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실행할 때 얘네들보다 조금 실행 속도가 좀 낮고요. 얘보다는 안 되지만 그 얘 같은 경우에는 얘처럼 이제 멀티 플랫폼 모든 CPU에서 동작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갖고 있고, 이 녀석은 특정 CPU에서만 돌아갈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반반 특징의 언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자바나 C샵이 갖고 있는 그 번역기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공부할 때 그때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언어와 인터프리터를 사용하는 언어의 간단한 특징만, 좀 차이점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다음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